네, 반갑습니다. 김반장입니다. 고추 말꽂이를 박다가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직도 우리 시청자분께서 중에서 아직도 고추 말꽂이를 망치로 박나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옛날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은데, 망치는 필요 없어요. 망치로 하면 손이 다칠 수 있습니다. 손도 다치고 여기가 다 뭉그러지고 나중에 이게 다 찌그러 들어갑니다. 이렇게 망치로 치면. 그리고 중간에 이게 쉬어요. 강제로 망치로 치게 되면은. 그래서 이게 정확히 쳐야 되는데 힘을 너무 세게 치면은 이 말꽂이가 중간에 쉬어요. 여기가 뚝 하고선 뚝 부러집니다. 예, 다 아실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저는 한 몇 년 전서부터 이렇게 바꿨습니다. 이게 뭐냐면 그 트럭 볼트 푸르는 건가 봐요. 예, 여기 볼트 구멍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볼트 푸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뒤에는 그 30 몇 밀리겠죠? 그게 있겠지 아마도. 예, 그렇게 해서 푸르는 건데 이 무게가 이제 쇠요. 통쇠. 근데 이건 너무 무겁습니다. 사실 요만 해도 돼요. 요만 해도. 요만큼만 있어도 이거 치는 것만 하면 되니까 굳이 이렇게 무겁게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이 아시바 파이프는 한 30mm, 한 50 정도 해야겠다. 50. 아시바 파이프 40mm 짜리 50cm 정도. 예, 요 정도를 잘라서 용접을 해주시면 별거 없어요. 뭐 이렇게 대충 꽂아 놓고, 자, 이렇게 해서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몇 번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하우스야 뭐 워낙 흙이 좋으니까 툭툭 쳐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 아시바 파이프를 왜 하냐면 위로 올렸을 때 손 찌지도 말고 이 왕복해 주는 거죠. 왕복. 이렇게 걸려서 이탈하지 않게끔 이 아시바 파이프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한 이 정도 들어가나?
여기까지 들어가나 보다 이게. 그러면 대략적으로 한 70cm 잘라야 되나 보네요. 아시바 파이프 한 70cm에 이 쇠뭉치를 요 귀퉁이에다가 용접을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70cm 정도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왕복하는 게. 이게 50cm는 좀 짧을 것 같습니다, 보니까. 그래서 박아보면 이렇게 뭐 쉽죠? 쉽고, 가끔 이제 이게 미끄러워서 손이 아파요. 그러면 여기다가 그 튜브 있죠, 튜브. 타이어에 들어가는 주부에다가 잘라서 요거 이렇게 돌돌 감아 주시면은 마찰이 안 생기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가 되기 때문에 손을 또 보호해주고 물집도 안 생깁니다. 그리고 들을 때도 편하고. 지금 이제 쓰다 보니까 이게 벗겨졌는데, 오래 쓰다가 보니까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용하시면은 엄청 편해요. 뭐 몇 번 박으면 그냥 쑥 들어가니까. 자, 이렇게 한 손으로 쉽죠? 옛날에는 뭐 망치 말꼬지 박고 그러다 손이 많이 나갑니다. 손도 많이 나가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즘에는 1m 50짜리 쓰기 때문에 높아요. 망치질하기가 훨씬 어렵습니다. 그리고 1m 70짜리도 쓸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점점 높아져요. 그래서 망치를 치다 보면은 각도가 안 맞죠. 뭐 키가 한 190이나 180 정도 되신 분은 뭐 수월하게 눈높이가 맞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, 저처럼 쪼꼬미 분들은 네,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훨씬 편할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재단을 해서 뭐 용접이야 뭐 대충 하면 돼요. 단 이제 이게 쉬었는데 이게 쉬면 안 돼요. 사실 쉬면은 요보다 조금 굵은 파이프 박을 때가 있어요. 가끔 이제 그 하우스 파이프를 박을 때가 있는데 그때는 조금 여기 낍니다. 굵으니까. 그러니까 그것까지 생각하시면 일자로 용접을 딱 하셔갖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. 70cm 아시바 파이프 40mm 잘라서 위에다가 쇠뭉치 요 정도만 잘라서 붙이면 말꼬지 박는 건 수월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굳이 뭐 사서 하실 필요 없어요. 그 뭐 고물상 가도 이렇게 뭐 굴러다니다 보면 70cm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아시바 파이프야 뭐 시골 가면은 널린 게 아시바 파이프이기 때문에 한 1m 짜리는 수월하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예, 그런 걸 한 70 정도 잘라서 쇠뭉치를 이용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